다가오는 주말 비 소식이 예상됩니다. 우리나라 남동쪽에 있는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로 고온 다습한 공기가 유입되고 북쪽에서 차고 건조한 공기가 내려와 정체전선이 만들어졌는데요. 정체전선의 영향으로 대구와 경북에는 주말 동안 비가 내리겠습니다. 일요일에는 비구름이 점차 물러나 소강 상태를 보이겠고요. 다음 주 월요일 북태평양 고기압이 정체전선을 다시 또 끌어올려 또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토요일과 일요일 대구와 경북에 예상되는 비의 양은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고요. 비는 토요일 오후부터 대구와 경북 남부에 내리기 시작해 저녁에는 이제 경북 중북부 지역에서 빗줄기가 확대되겠습니다. 특히 토요일 저녁부터 일요일 이른 새벽 사이에는 대구와 경북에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안팎의 매우 강하고 많은 비가 내리는 곳도 있겠고요. 비와 함께 돌풍, 천둥, 번개를 동반해 요란하게 쏟아지는 곳도 있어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토요일 말복에는 우리 지역 하늘 흐리다가 비가 내리겠고요. 미세먼지는 좋음에서 보통 수준 예상됩니다. 자세한 기온 살펴보면 대구와 포항의 기온은 이십사 도, 안동은 이십이 도로 평년과 비슷하겠고요. 낮에는 대구와 포항 삼십 도, 안동은 이십구 도에 그치겠습니다. 한편 비가 내릴 때 일시적으로 기온이 내려갈 수 있지만 습도로 인해 체감 온도는 더 높고 무덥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대체로 흐린 날씨 이어지며 낮더위가 예상되고요. 정체전선의 영향으로 다음 주 수요일까지 비 소식이 길게 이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